사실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개소한 상담소의 삼십 주년이란 숫자가 까마득하기만 하고 잘 실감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자리에서 지속가능한 운동을 고민하는 시민단체 활동가로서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말하기 참여자로 서게 되었습니다. 사 년 남짓한 시간 동안 여성단체에서 활동하며 저는 다양한 활동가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야기의 한 부분은 십 년 이상 오랫동안 활동한 선배 활동가들에 대한 것이었고, 다른 부분은 결국 조직을 떠난 활동가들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조직을 떠난 활동가들은 신체적, 심리적인 병을 얻을 때까지 활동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나는 언제까지 활동하게 될까? 이 차이를 만든 것은 무엇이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마주할 때 저는 성폭력 상담원 기본교육 시간에 들은 내용을 떠올립니다. 상담자의 소진 방지와 자기 돌봄이 여성주의 상담 윤리에 포함된다는 내용입니다. 상담자가 소진되지 않아야 내담자를 더 잘 상담하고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활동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활동가가 소진되지 않아야 더 잘 활동할 수 있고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활동가가 소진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또래 활동가들과 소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공통으로 나오는 것은 과다한 업무입니다. 저 또한 업무 시간과 사적 시간을 구분할 수 없을 만큼 과한 업무를 소화해야 하는 시기에는 쉽게 지치곤 합니다. 이 시기에는 퇴근 후에도 할 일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고 중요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업무들을 자꾸 놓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동료에게 짜증을 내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고 슬펐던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를 돌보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고 요즘은 수면 시간을 지키고 운동을 하며 충분히 쉬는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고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이 됩니다. 상담소 또한 활동가들이 지치지 않고 스스로를 돌볼 수 있도록 특정 연차 이상 활동하면 주어지는 재충전 휴가, 안식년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정시 퇴근하기, 업무 시간 외에 업무 연락하지 않기 같은 문화도 함께 만들어 왔습니다. 상담활동가에게 주어지는 소진 방지 비용으로 짧은 여행을 다녀온 것은 지칠 때마다 문득 생각날 정도로 좋은 휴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상담소에 대한 기대에 부응하고 싶은 마음과 활동을 잘 해내고 싶은 열정으로 일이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조직 안에서 나의 일상과 인권운동을 함께하는 것, 자기 돌봄이 가능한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더 많이 나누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활동가가 소진되는 또 다른 이유는 조직이 변화할 것이라는 믿음이 깨졌을 때입니다. 어떤 사안이 발생하고 조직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존중받지 못하고 있고 더 이상 조직이 변화할 것이란 기대가 없다고 느낄 때입니다. 문제 제기가 없는 조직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잘 해결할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지금의 상담소 역시 여러 문제와 갈등이 발생한 후 지난한 해결 단계를 거치고 평가하고 변화를 모색하는 과정을 경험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상담소는 조직 내 성희롱 사-, 사안이 발생한 것을 계기로 전반적인 조직 문화를 점검하고 이 공간의 약속을 만들었습니다. 이 공간의 약속은 성평등한 공간을 지향한다는 약속을 담은 내용으로 지금도 소모임 오티나 행사 시작 전에 항상 읽는 약속입니다. 상담소는 이후 이 년간의 논의 끝에 조직 내 문제 해결을 위한 인권침해 문제 해결 및 평등 문화 증진에 대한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이와 함께 동료 상담원 제도가 이천십구 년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더 나은 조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변화를 모색하는 과정은 아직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시행착오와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변화는 쉽지 않은 문제 해결 과정을 거친 후에 이루어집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해결 과정에 참여하는 모든 구성원의 신뢰입니다. 이것은 변화를 위해 서로가 노력하고 있다는 믿음, 서로를 이해하기 위한 소통이 가능하다는 믿음입니다. 신뢰는 우리의 약속과 규정이 만들어지기까지의 과정처럼 더 나은 조직을 위한 고민을 계속해 나갈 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서로를 신뢰하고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환경은 활동가가 오래 활동할 수 있는 조건이 되고 지속가능한 운동과 연결될 것입니다. 사회를 변화시키는 것은 긴 시간이 걸리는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지속가능한 운동은 비단 시민단체 활동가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권 분야에서 활동하는 사람들, 각자의 영역에서 목소리를 내는 여성주의 모임 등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싶어 모인 사람들이 관심 갖는 주제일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장이 더 많아지길 바라고 삼십 주년 행사에 참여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